네, 두피 문신할 때 주사 마취를 했다. 어, 오늘 오셨던 환자분 말씀이셨는데요. 사실 이분은 지우러 오신 거예요. 어떤 다른 병원에서 시술을 받으셨는데 두피에 정말 사고가 났더라고요. 두피 문신을 받으셨는데 여기가 전부 다 색칠이 되어 있었습니다. 크레파스로 문지르는 것처럼 어, 시술을 받은 지 한 달도 안 되셨는데 이미 색깔이 약간 푸르스름, 녹색에 가깝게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를 지워야 되느냐, 간단한 리터치로 덮을 수 있느냐를 이제 고민하러 오셨는데 결론은 지우는 쪽으로 났습니다. 근데 그 시술을 받을 때 좀 독특했던 점이 마취 주사를 수십 방을 맞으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맨정신으로. 상당히 아프거든요, 마취 주사를 맞는 것은. 그래서 모발이식 수술할 때도 사실 맨정신으로 맞진 않죠. 어, 두피 문신을 하는데 연고만 발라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했다라는 것은, 글쎄요, 저는 왜 그렇게 했는지 잘 알 수는 없지만 두피 문신 시술을 할 때는 마취 주사는 맞지 않아도 됩니다. 연고만 발라도 충분하고요. 그것만 발라도 뭐 주무시는 분들도 계시고 앞에 티비로 원하시는 영화나 드라마, 오티티 편하게 다 보시면서 시술을 잘 받으십니다.